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2월 19일 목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도 주님의 크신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영육간에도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493장이고요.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7절부터 29절에까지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눕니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며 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내가 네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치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혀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마가복음 6장 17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은 세례요한의 순교의 장면을 다루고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이 말씀을 읽으시다 보면 어제 6장 14절의 말씀과 연결할 때 좀 의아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어제 14절의 말씀이요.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자, 근데 오늘 말씀은 어떻게 이어지죠? 세례 요한이 감옥에 있다, 감옥에 넣었다라는 그런 구절로 이어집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제자들이 거절을 당한 후에도 예수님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놀라운 회개와 기적이 일어난 사건을 헤롯이 듣고 두려움에 섞인 고백으로 이제 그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라는 말씀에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이 영화의 기법이나 문학의 기법에 보면 플래시백이라는 게 있죠. 회상이라는 그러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과거로 돌아가서 시간을 거슬러 이제 세례 요한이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한 그 회상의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 왕이 예수님의 <clears throat> 소문을 듣고 내가 목뺀 요한이 살아났다며 두려워했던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그 순교의 사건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참 성경은 이렇게 재미있고요. 때로는 성경을 잘 읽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이 시간의 배열 가운데 계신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도 우리가 성경 잘 읽기를 통해서 자, 시간이 다시 거슬러 올라가는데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 통독하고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clears throat> 중심 이 인물은 헤롯이죠. 헤롯과 헤로디아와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합니다. 자, 헤롯 안티파인데요. 헤롯 안티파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러한 도덕적으로 타락한 헤롯의 행동을 침묵하지 않고 오늘 18절을 보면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말하게 되죠. 이것을 헤롯은 듣기 싫어하고 또한 헤로디아도 그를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헤롯은 세례 요한의 명성과 영성 그리고 그 세례 요한의 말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다라고 오늘 20절에 말씀하십니다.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자, 헤롯이 오늘 세례 요한의 말을 들은 것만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의롭고 거룩한 사람임을 두려워했다라는 이 말이 나오게 되죠. 이 헤롯의 마음을 왜 오늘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즉 하나님께서 헤롯의 마음을 지금 흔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헤롯은 자기의 마음은 흔들리고 번민하고 근심하지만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생각으로 끝난 것이죠. 여러분, 생각이 회개가 아닙니다. 생각은 돌아서는 것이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개의 기도를 하실 때에는요, 그냥 잘못했습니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우리의 입을 열어 통성으로 구체적인 회개의 기도를 하시고요. 또 회개의 기도는 우리의 실천으로 돌아서는 행동으로 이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헤롯은 돌아설 기회를 쓰레기처럼 버렸던 것입니다. 결국 그의 악행은 헤롯의 생일날, 그 잔칫날 더 크게 악행이 드러납니다. 술과 춤에 취한 헤롯은 사람들 앞에 허세를 부리며 되돌릴 수 없는 일을 하게 되죠. 오늘 재미있는 단어가 있는데요. 21절을 보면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라고 오늘 <clears throat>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회가 뭐죠? 헤로디아가 세례 요한을 죽이려고 하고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이는 날이죠. 그런데 이것을 또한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보면 헤롯이 회개의 기회를 얻는 마지막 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헤롯은 어떻게 합니까? 되돌릴 수 없는 맹세를 합니다. 23절입니다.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내가 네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리라 하거늘. 여러분, 23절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참 허무맹랑하죠. 즉흥적이고, 여러분, 내 나라의 절반을 지금 술과 춤에 취해서 준다고 하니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근데 이것을 맹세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회개의 기회는 잃어버리고 헛된 맹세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맹세로 헤롯은 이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이리저리 흔들리는 헤롯의 모습은 사탄에게 이끌려가는 타락한 인간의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행동을 합니다. 헤로디아의 딸에게 이 요한의 머리를 주게 되죠. 그런데 헤롯은 또 마음에 근심을 하게 됩니다. 그 근심은 마음만입니다. 자, 보세요. 마음만 근심해요. 말만 하는 겁니다. 행동은 없고 실천은 없고 그저 마음만으로 끝나는 그 하나님의 기회를 놓치는 것이죠. 누가 이렇게 계속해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 멀게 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사탄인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계속 헤롯의 마음을 흔들고 번민하고 근심하게 만드시고 계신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무리 약한 자일지라도 그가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몇 번이고 거듭거듭 그를 깨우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번 댓글에 이렇게 달아볼까요? 영적으로 깨어 사탄을 이깁시다. 영적으로 깨어 사탄을 이깁시다. 그의 근심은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고 그는 사람의 시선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겼던 것이죠. 마지막 26절입니다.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근심했어요. 회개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한 것과 앉은 자들의 그 시선으로 거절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간은 어리석습니다. 자기의 말, 그 말에 책임을 지려고 하는 그 어리석은 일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게 되죠. 아, 그때 내가 말한 것 내가 잘못했다라고 말하면 되고, 아, 그건 내 헛된 맹세이기에 나는 다시 회개하면 돌아선다라고 하면 될 텐데 여전히 하나님께 멀어지고 있습니다. 또 사람의 시선만 보는 거죠. 이 사람이라는 것은 세상이죠. 돈, 명예, 욕심, 안락함, 편안함, 그것을 위해 살아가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거절해 버리는 것입니다. 체면 차리려고 하고 내 이익만 차리려고 하다가 헤롯은 결국 그 하나님의 회개의 기회를 놓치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어제 우리가 보았던, 우리 앞선 큐티에서 보았던 거절 가운데 더 큰 사명으로 나가신 예수님, 그리고 사람의 거절 가운데 제자들이 먼지를 떨어버려 하나님 앞에 증거를 삼은 그 세상의 시선을 이긴 제자들의 모습과 너무 대조적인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언 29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사람을 두려워하고 돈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두려워하고 인기와 내 명예를 두려워하게 된다면 오히려 그것이 결국 올무가 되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안전한 것입니다. 그 안전, 그 안심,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 사람의 시선에만 매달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시선에 더욱 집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찔립니다. 마음을 찌르는 하나님의 음성에 단지 근심이나 회피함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참된 회개로 죄를 끊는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헤롯의 모습을 보며 인간의 모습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이중적인 모습을 하나님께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말씀을 듣고 찔림은 받으면서도 여전히 놓지 못하는 은밀한 죄와 세상의 습관들, 세상을 더 사랑하고 돈을 더 사랑하고 내 자신을 더 사랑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있지 않은가 돌아봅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 혹은 나의 자존심과 체면 때문에 진리를 외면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세상과 타협했던 순간들이 있지 않나 주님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거절 가운데 더 큰 사명을 찾으신 예수님처럼 또한 제자들을 파송하셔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거절의 증거를 삼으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도 오늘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도 눈에 보이는 세상의 힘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시선과 눈을 맞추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